자, 마지막 문제 111회차 전산세무 1급 실무문제 5-5번입니다. 다음의 자료만을 이용하여 주식 등 변동상환 명세서의 주식 등 변동상환 명세서 택과 주식 출자 지분 양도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요구사항이. 단, 주식회사 소나무물산은 비상장 중소기업으로 무액명 주식은 발행하지 않으며 발행 주식은 모두 보통주이며 액면가액은 주당 5,000원으로 변동이 없습니다. 또한 당기 중 주식수의 변동 원인은 양수도 이외에는 없다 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주주명부가 이제 지금 존재합니다. 임영웅과 장민호입니다. 출제자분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가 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은 자, 보면은 이제 주식 등 변동 상환 명세서인데, 자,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주식 등 변동 상환 명세서, 자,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법인조정 2에 있었고요. 요렇게 이제 주식 등 변동 상환 명세서인데, 이 문제가 거의 드물게 나와요, 사실. 그래가지고 문제 내용 자체는 어렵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에서 이제 클릭을 하고요. 전년도 불러오기를 자 클릭합니다. 전년도 불러오기를 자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제 작년께 이제 불러와져요. 주식 변동 사항이 이제 불러오는 거죠. 그래서 임영웅과 이제 장민호가 이제 됩니다. 그래서 주식 출자 이제 양도 명세서는 필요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보면 돼요. 그래서 제출 일자는 이제 12월 20일, 예, 제출 일자. 그 다음에 나머지 건 딱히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임영웅은 17,000주이기 때문에 올해 2,000주에 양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000주만큼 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장민호입니다. 장민호는 2,000주만큼 올라가게 돼요. 양수가 된 거죠. 그래서 2,000주만큼 올라가게 되는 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렇게 하면 이제 끝이 아니고, 장민호가 이제 임영웅한테 양도를 했으니 그 양도를 했는 그 내역을 이제 입력을 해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주식 출자 양도 명세서에 자 클릭을 해서요. 자, 임영웅에 대한 부분 양도 주식수 2,000주가 양도를 언제 했냐, 자 이제 넣어주는 거예요. 양도 일자는 2023년 8월 12일입니다. 취득일자 똑같죠. 주식수 얼마냐? 2,000주. 이렇게 양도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끝이고요. 따로 뭐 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해주면은 아, 끝났다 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풀이 및 해설이 다 끝났습니다. 세무 1급은 솔직히 말해서 문제 1번부터 문제 4번까지 함정카드가 다 깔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엄청 당황했어요. 지금 저도 엄청 당황을 했고, 아마 법인 조정은 엄청 쉬웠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이 엄청 쉬우면 한쪽이 엄청 좀 헷갈리게 나오는 그런 게 있고, 한쪽이 엄청 어렵게 나오면 한쪽이 엄청 쉽게 나와요. 그래서 약간 세무 1급은 약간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헷갈렸을 거고, 그리고 아마 그 문제들만 틀렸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걸 다 맞춘다고 하면은 충분히 합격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 문제를 꼭 맞춰서 내가 뭐 합격을 해야 되겠다라는 의미보다는 약간 내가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 나올 거다라는 걸 생각을 염두에 두시고, 그 문제를 일단은 뭐 아, 안 되겠다 버린다 셈 치고 나머지 문제들을 거의 다 맞추는 식으로 이제 전략적으로 하시는 것도 매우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무 1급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아마 합격률은 생각보다 높게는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막 20, 막 20, 20, 22%, 막 28% 막 이렇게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 아마 18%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합격자 발표일은 12월 21일이고요. 촬영일은 2023년 12월 20일입니다. 그래서 합격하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내년 시험이 2월 4일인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꼭 합격하시고요. 세무 1급 꼭 준비하셔서 꼭 취업까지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풀이 해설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영상이 괜찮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는데 매우 고맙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